안녕하세요. 멘토즈의 김기표 코치입니다. 많은 기업의 대표님들과 에이치알의 고민이시죠? 일 잘하는 회사, 일하고 싶은 회사는 뭐가 다를까? 구글이 이 년 넘게 티에프팀을 만들어서 이백 명 이상의 직원 인터뷰와 백팔십 개 팀을 분석한 아리스토텔레스 프로젝트가 공개되었을 때 일 잘하는 팀의 공통점은 바로 심리적 안정감이 있는 조직 문화가 핵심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이미 아시겠지만 조직 개발은 크게 두 개의 축으로 나누어져 있죠. 바로 전략과 문화입니다. 경영학의 대가 피터 드러커도 Culture eats strategy for breakfast, 문화는 전략을 아침으로 먹는다 라는 이야기에 공감하며 어떠한 전략보다도 문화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많은 기업들이 조직문화? 그래, 중요하지 라고 생각은 하고 있지만 조직문화를 측정하거나 개선하는 데 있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럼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봐야 할 게 있어요. 조직문화란 뭘까요? 저는 그 어떤 정의보다도 이 한 단어가 모든 것을 설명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바로 분위기라고 하죠. 그런데 이 분위기라는 걸 전문적인 용어로 표현해 본다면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로우 모델로 유명한 존 휘트모어는 조직 문화를 가리켜 바로 조직의 집단적 사고방식이라고 정의했습니다. 그래서 조직 문화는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모호하다는 생각도 들어요. 왜냐하면 이건 눈으로 직접 볼 수 없기 때문이죠. 이렇게 보이지 않는 조직 문화와 성과의 상관관계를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Performance Curve, 즉 성과 곡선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성과 곡선은 앞서 말씀드린 존 휘트모어와 영국의 퍼포먼스 컨설턴츠가 함께 연구하여 문화라는 집단적 사고방식에 초점을 맞춰서 이것이 성과에 어떠한 영향을 주는지 나타내는 그래프입니다. 보시면 가로축은 각 조직의 문화 영역을 보여주고 세로축은 거기에 따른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과 곡선은 바로 조직의 발전 단계에 따라 다음과 같이 네 가지 단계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첫 번째 단계는 충동적인 문화입니다. 이 충동적인 문화를 이해하기 위해 잠시 산업혁명이 시작되기 전 상황을 떠올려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도시화가 막 시작했을 때 사람들이 돈을 벌기 위해 시골에서 무작정 도시로 몰려듭니다. 이 사람들은 일거리가 필요하겠죠. 그러다가 어디서 무슨 공사를 한다더라, 일거리가 있다더라 라는 이야기를 듣고 사람들이 한꺼번에 모여 그 일을 맡아 했는데요. 갑자기 서로 모르는 사람들이 함께 많은 일을 처리해야 되니 그냥 되는 대로 일을 하는 거죠. 일 잘하는 나만의 방식은 무엇인지, 어떻게 하면 이 일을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을지라는 생각을 하기보단 바쁘니까 야, 그냥 해, 이렇게 되는 대로 일을 했던 단계입니다. 바로 이런 충동적인 문화는 이렇게 구성원의 역할과 책임이 명확하게 정의되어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제대로 된 시스템도 갖추지 못했고요. 리더도 무엇을 해야 할지 잘 몰라 지시사항이 그때마다 바뀌고 지시를 하는 사람이나 받는 사람 모두 혼란스러운 그런 단계입니다. 성과적인 측면에서도 바라보자면 혼자 하는 것보다는 생산성은 조금 나았지만 효율성도 그다지 높지 않았고요. 성과 자체도 아주 저조한 상태였습니다. 현대 사회로 비유해 보자면요. 물론 모든 그런 것은 아니지만 초기 스타트업이나 기업에서 막 구성된 신생팀에서 이러한 문화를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의존적인 문화로 이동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 의존적인 문화는 산업혁명 초기를 떠올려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일하는 사람들이 늘어나 조직이 점점 거대화되기 시작하면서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좀 더 생산성과 효율성을 높일 수 있을까 하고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관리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테일러가 과학적인 연구를 기반으로 스탠다드라는 개념을 도입하고 시스템과 프로세스를 만들어 획일화된 업무 처리에 초점을 두게 됩니다. 리더들 또한 자신이 시키는 대로 일하도록 요구하게 되면서 생산성과 효율성이 오르는 것을 경험하게 되죠. 하지만 이 문화 속에 있는 사람들은요, 지시적인 리더의 말에 따르다 보니 자신의 의견이나 생각을 점점 멈추도록 강요받고요. 시스템에 맞춰 같은 일을 계속 반복하다 보니 모던 타임즈라는 영화 속에 나오는 거대한 기계의 부속품처럼 느끼기 시작합니다. 생산성과 효율성은 이전보다 조금 높아진 건 사실이지만 리더는 사람들을 언제든지 교체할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지시, 명령을 조금이라도 어길 경우 비난과 처벌로 대하였습니다. 충동적인 문화는 조금 나은 상태지만 여전히 저조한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동해서 독립적인 문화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일 세기가 되면서 인터넷의 확산으로 세상은 점점 빠르게 변화하게 되었습니다. 제조업 중심의 사회에서 아이티, 금융, 광고, 의료 같은 전문 서비스업이 발전하기 시작했고요. 기업에서는 이러한 변화에 적응하며 더 높은 생산성과 효율성을 끌어내기 위해 사람들에게 보상이라는 개념을 도입하기 시작합니다. 마치 경주장에 서 있는 경주마가 경쟁에서 승리하면 기수들이 당근을 주는 것과 같죠. 이제 기업들은 일 잘하는 개인에게 더 많은 당근인 인센티브를 주면서 주변 사람들과의 경쟁 속에서 개인의 성과를 강조하기 시작합니다. 조직의 시스템도 일 잘하는 사람을 승진이라는 또 다른 보상을 통해 리더로 세우고 그들에게 더 많은 권한을 주는 쪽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이 문화의 사람들은요, 더 많은 보상을 위해 기꺼이 주도적으로 일을 합니다. 하지만 자신의 시간과 노력을 대부분 투입하기 때문에 과도한 스트레스와 번아웃이 쉽게 찾아오기도 합니다. 이전 두 문화에 비해 생산성과 효율성은 좀 더 높아졌지만 성과에 대한 지속 가능성은 불안정했습니다. 이런 문화에 있는 조직을 살펴보면 퇴사율이 높거나 상대적으로 퇴사율이 낮은 대기업의 경우 조직의 몰입도가 떨어지고 조용한 퇴사자들이 증가하여 성장에 한계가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보다 더 높은 성과를 달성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마지막 단계인 상호 협력적인 문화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문화에서는 뛰어난 개인이 혼자 일하는 것보다 상호 협력을 통한 진정한 하나의 팀으로 일을 할 때 더욱더 큰 성과를 나타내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각 사람을 고유한 강점과 무한한 잠재력이 있는 존재로 바라보았고, 이들이 서로에게 기여했을 때 성과가 급격하게 높아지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전 독립적인 문화에서는 일 잘하는 리더가 더 중요했다면, 이 문화 속에서는 함께 일할 수 있게 서포트하는 리더가 더 중요합니다. 리더가 성장의 대화를 통해 개인의 강점을 더 잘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 주었고요. 개인은 이러한 조직 안에서 자율성을 느끼고 만족감도 높아지며 자연스럽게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는 존중의 문화가 형성됩니다. 이런 문화 속에서는 당연하겠지만 직원 몰입도가 높을 수밖에 없고요. 성과적인 측면으로도 고성과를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동안 많은 기업들은 성과 향상을 위해 고민하면서 지금까지 달려왔습니다. 이미 해외에서 애플이나 구글, 마이크로소프트나 아마존 등 다양한 고성과 기업들이 등장하기 시작했고요. 우리나라도 인구 절벽이 현실로 다가온 요즘 앞으로 성과 향상에 대해 더 적극적으로 고민하고 있는데요. 상호 협력적인 문화의 정착을 위해 여러 기업들이 코칭이나 one-on-one, 리더십 교육 등으로 다양한 방법을 모색하는 과정 중에 있습니다. 조직들은 조직마다 각자의 고유함과 비전을 지니고 있습니다. 저희 멘토즈에서는 퍼스널 데이터를 통해 이러한 조직의 고유함을 찾고 코칭이라는 존중의 문화를 담고 있는 성장의 언어를 통해 상호 협력적인 문화의 방향으로 조직 문화가 더 나아갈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영상을 통해 퍼스널 데이터와 코칭을 현장에서 더 쉽고 효과적으로 적용하실 수 있도록 공유해드릴 예정이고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많은 에이치알 담당자분들과 코치님들, 그리고 교육 컨설팅 업계에 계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모든 분들과 노력해서 한국에서도 상호 협력적인 문화, 즉 존중의 문화가 뿌리내릴 수 있도록 다 함께 만들어 나아갔으면 합니다. 이상 개인의 고유한 성장과 조직의 탁월한 성공을 지원하는 멘토즈의 김기표 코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